자, 여기는 광화문 광장이에요. 자, 이곳에 아직도 세월호 천막이 그대로 있고요. 어, 세종문화회관은 올해는 어떤 선물이 하면서 크리스마스에 대한 홍보가 나오고 있고, 여기는 지금 뭐라고 할까요? 투쟁위원회 이공일팔 년 임단협. 자, 기관 근무수당 지급 대상 확대, 절대 물러서지 않는다. 피씨 평일 십구 시 주말 포함 일반직 근무직 아니 직무급 뭐 신설 안 철회? 신설 안 철회? 이게 자, 여러분들 기관 근무수당 지급 대상 확대하라. 자꾸 돈은 더 많이 달라고 하면 이거 돈 못 받는 사람들은 인플레이에 의해서 그냥 살 길이 사라져요. 이거는 대한민국 붕괴시키겠다는 작전인 것 같네요. 참 파렴치한 건 여전하네요. 대한민국이 붕괴되길 원하는 이자들, 여러분들이 반드시 처벌 대상이라는 걸 명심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동시에 일어나서 처벌해 주길 부탁드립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뭐 단결과 투쟁으로 생존권 사수하라. 건설 기계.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. 이 기계화 돼가고 자꾸 현대화 돼가는데 자신들이 지금 이 그 기계화를 이용해서 지금 뭘 하고 있어요? 투쟁하고 있죠. 전국 건설산업 노동조합 정면돌파 투쟁. 어, 우리는 시대에 맞게끔 적응해 가야 돼요. 자꾸 시대를 무시하면 어떻게 돼요? 죄송하지만 시대에 뒤떨어지는 순간 낙오된 국가가 돼요. 저 아프리카나 아프리카의 오지국도 여러분 보셨을 거고요. 문재인이가 지난번 네팔 가서 뭘 봤어요? 생각해 보세요. 그게 뭐라고요? 시대에 덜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 자, 이 사람들 이렇게 또 거짓 선동하던 그 팜플렛이 지금 잔뜩 있네요. 올해는 어떤, 어떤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찍어볼게요.
오랜만이네?
무슨 일이?
아, 나 이거 촬영 좀 하는 거야. 음, 유튜브. 왜 이거 이 신문 이거 찍으면 안 돼? 알리려고 그런 거 아니야?
아, 절 찍는 것 같아요.
아, 요거, 요거, 요거 찍은 거야, 이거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싱가포르 선언 이행, 미군 철거, 판문점 선언 이행, 보안법 철폐. 요거는 아니라고 보는데. 난 먼저도 그랬지만, 김정은이는 김일성의 자, 저 김성주의 자식이고 마적질하던 새끼의 손주입니다. 이 사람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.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? 주사파라고죠. 적의 적은 친구. 그 자들이 지금 대한민국에 씨앗을 뿌린 거예요. 언제까지 이 자들이 이렇게 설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민중민주당이라고, 환수복지당이 이제 민중민주당이라고 그랬죠. 나 전에
가시라고요. 찍지 마시라고요.
얼굴 안 찍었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. 당신들 알리는 거 그대로 알리는 거니까.
그건 당신들 하고 싶은 얘기 하는 거잖아요. 저, 저 알려달라 했어요?
당연하지.
부탁했어요? 그럼 가세요.
자, 여러분들 잘 들으셨습니까? 이 사람들 이렇게 파렴치합니다. 국민들을 죽음으로 몰아가면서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게 환수복지당이고 어, 민중민주당이에요.
뭐가 파렴치? 얘기해보세요. 뭐가 파렴치합니까?
국민들 먹고 살게 해야 되는데
마음대로 저, 저작권 침해하는 거 아세요? 마음
저작권 침해가 아니라 나도 여기서 지난, 지난번에도 잘못된 거 알리려고 했어. 김, 아, 김정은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?
그냥 가세요. 예.
김일성이 손주고 김일성이가 뭐 했는데?
예.
만주에서 마적질하던 새끼고 일제 앞잡이 노릇을 제일 많이 한 새끼야. 제대로 알고 좀 해. 국민들한테 거짓 선동하는 거 한계가 있어.
가시라고요.
나 갈 거야. 더 있으려고 안 해. 근데 분명히 알아야 돼. 이 자들이 문재인 이 나라 대통령으로 만들겠다고 발버둥 치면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누명 씌운 자들이에요. 바로 여기 있는 이 자들이 바로 역적들입니다. 역적들이 이 자들의 수괴가 한 명이란 여자였었어요. 그 당시에 이 당을 만든 자가. 지금 어디에 있는지는 모릅니다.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고요. 알 수 있는 건 딱 하나죠. 이들은 이 나라를 김정은에게 바치려고 하는 자들 중에 일부분이고 더불어민주당 산하라는 것. 그 근거가 바로 김정은이와 문재인의 손잡은 저 모습입니다. 자, 여기도 있어요. 우리는 반드시 이 자들 이 나라에서 멸족시켜야 됩니다.